안녕하세요. 오늘은 시편 141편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142편 2절 말씀을 보면은 내 기도를 주님께 드리는 분향으로 받아주시고 손을 위로 들고 드리는 기도는 저녁 제물로 받아주소서 라고 새번역은 번역하고 있습니다. 구약의 제사법에는 번제단에 매년 1년 된 양 한 마리씩 아침과 저녁으로 불에 태워드리는 상번제가 있으며 성소 안 언약궤가 모셔져 있는 휘장 밖에는 아론이 등불을 손질하면서 아침 저녁으로 향을 설하는 분향을 해야 했습니다. 분향의 목적은 구별된 것으로 출애굽기 30절에 보면은 내가 여호와를 위하여 만들 향은 거룩한 것이니 너희를 위하여 그 방법대로 만들지 말라. 냄새를 맡으려고 그것을 만드는 자는 모든 자는 그 백성 중에 끊어지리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향품을 만들 때 하나님이 지시한 대로 만들되 온전히 거룩하고 성결하게 성소 안 휘장 밖에 두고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는 데 사용하되 다른 용도, 곧 사람의 필요에 따라 만들어 사용하면 백성들 가운데 끊어진다고 경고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드려지는 분향은 거룩과 성결을 드러내는 것이 분향의 의미 안에 담겨져 있는데, 오늘 시인은 자신이 드리는 기도가 여호와 하나님이 기뻐하는 향기로운 향과 같은 거룩함이 드러나기를 소망하며 드리는 기도라고 생각합니다. 손을 위로 들고 드리는 기도는 자신이 번제물로 드리는 먼저 헌신을 다짐하며 드리는 기도입니다. 그런데 시인은 저녁에 드리는 제물이 되기를 바라며 기도드렸을까요? 저녁에 드리는 기도는 유대인의 하루의 개념을 이해하면 시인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천지 창조를 하실 때 하루를 이렇게 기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는 저녁부터 시작하는 것이 하루의 시작이 되기 때문입니다. 먼저 시인은 자신의 몸을 하나님께 드리는 헌신을 다짐하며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미국 중서부에서 가장 큰 국제공항이 시카고 오헤어 국제공항이 있습니다. 이 공항의 이름은 세계 2차 대전 당시 조종사 오헤어 중위의 희생정신을 기념하고 기리기 위하여 그 이름을 붙였는데, 혼자 항공모함과 거기에 승선해 있던 장병 2800명의 목숨을 구해낸 공로를 인정받아 전쟁 영웅으로 최고 무공훈장인 의회 무공명예훈장 등 여러 훈장을 받고 중위에서 단숨에 2계급 특진 소령으로 진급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오늘 제가 소개하는 인물은 그의 아버지입니다.
이지 에디라는 애칭으로 불리던 아일랜드 출신의 유능한 변호사였는데 세계적으로 악명이 높았던 시카고의 마피아 두목 알카포네의 고문 변호사였습니다. 알카포네는 시카고에서 미국 서부까지 영향을 미치는 대조직으로 성장하여 그는 밤의 대통령이란 별명까지 얻게 됩니다. 1927년 한 해 총수입이 1억 달러인 세계 최고의 부자로 기네스북에 등재되기도 한 거부가 되었습니다. 또한 그 시절 알카포네는 아인슈타인, 헨리 포드와 함께 시카고의 젊은 사람들이 가장 존경하는 인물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에디 변호사는 해박한 법률 지식으로 악랄한 범죄자인 알카포네를 변호해 그가 감옥에 가는 걸 막아주곤 했습니다. 알카포네는 그 의리에 보답하고자 에디 변호사에게 큰 돈을 지불했습니다. 직접적인 수고비뿐만 아니라 사업배당금조로 하인까지 달린 성채 같은 맨션에서 식구 전체가 호의호식하며 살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그 저택은 시카고 거리의 한 블록을 몽땅 차지할 정도로 컸다고 합니다. 그런 에디 변호사에게 사랑하는 아들이 하나 있었는데 아들이 평생 모든 면에서 최고를 누리며 살 수 있는 경제적 부를 이미 쌓아놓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에디 변호사는 양심의 가책과 함께 깊은 고민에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아들이 자기처럼 돈의 노예가 되어서 악독한 범죄에 연루된 더러운 삶을 살지 않고 깨끗한 양심으로 행복한 삶을 살도록 일깨워줘야 할 아버지로서의 무거운 책임감이 강하게 생긴 것입니다. 깨끗하고 빛나는 가문의 이름과 모범이 되는 좋은 아버지의 모습을 아들에게 물려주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던 것입니다. 얼마 후 에디 변호사는 고심 끝에 어려운 결정을 내렸습니다. 당국에 알카포네의 흉악한 범죄 사실을 모조리 고발하여 여태까지 저지른 자신의 잘못을 자백함으로써 더러운 이름을 깨끗하게 씻어버려야 하겠다는 결단이었습니다. 마피아 두목을 고발할 경우 치러야 할 대가가 어떤 것인지 잘 알면서도 결국 에디 변호사는 오로지 자신의 죄과를 회개함으로써 그 이름을 깨끗하게 하고 아들에게 정의감을 알려주기 위해 사법당국을 찾아 알카포네는 끔찍한 범죄 사실을 낱낱이 폭로를 했습니다. 에디 변호사의 증언과 증거자료 덕분에 사법당국은 오랜 기간 잡지 못했던 범죄 조직의 두목을 탈세 혐의로 구속할 수 있었습니다. 시카고는 드디어 알카포네 일당의 악행에서 벗어나 안전을 되찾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해가 끝나기 전 에디 변호사는 시 외곽의 한 외딴 거리에서 온몸에 총알 세례를 받고 삶을 마감했습니다.
그는 인생의 가치와 아들을 위해서 자신의 모든 것을 포기하고 아들에게 위대한 정의라는 것을 선물로 남겨주셨습니다. 사건 당시 현장에서 경찰은 몇 가지 물건을 발견했습니다. 에디 변호사의 주머니 속에는 십자가 묵주와 함께 잡지에서 오르는 어떤 시구절이 있었습니다. 인생의 시간은 한 번밖에 감을 수 없다. 아무에게도 이 시기를 언제 멈추라고 할 능력은 없다. 지금이야말로 당신이 소유한 유일한 시간이다. 살고 사랑하고 힘써 일하라. 인생은 어느덧 끝나버린다. 그렇지 않으면 당신의 믿음은 갈 자리를 잃고 말 것이다. 라는 글귀를 가지고 다녔다고 합니다. 아들에게 의롭고 행복한 삶을 선물하기 위해 자신의 재물과 목숨까지 포기하고 온몸을 던진 그의 삶을 통해 의롭게 성장한 한 사람 오헤어를 통하여 많은 사람의 목숨과 2차 세계대전에서 미국이 승리를 만들어가는 데 일익을 담당하게 된 인물이 되었습니다. 오늘 시편의 시인처럼 우리의 하루의 시작을 먼저 하나님께 번제물로 드리며 나아가는 기도를 배우기를 원합니다. 오늘 내가 드리는 기도가 하나님이 기뻐하는 향기로운 기도로 열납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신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하루의 시작을 하면서 시편의 시인처럼 먼저 나의 손을 들고 주님께 나아갑니다. 오늘 하루도 나의 욕심과 나의 소욕을 따라 살지 않게 하시고 내가 먼저 낮아지고 겸손해져서 주님이 받으시는 제물이 되게 하시고 내 입술로 드리는 기도와 내 마음의 묵상이 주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 살면서 입으로 죄 짓지 않게 하시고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을 눈을 지키소서. 악인의 베푼 말잔치에 내가 참여하지 않게 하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